가든지 보내든지 하면 여기에 약간의 부작용이 있습니다. 가든지 보내든지 하면 가는 사람이 어떤 특별한 사명을 받아야만 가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보내는 사람 입장에서는 가는 사람이 좀 더 특별하니까 가는 거지, 선교사님이니까 가는 거지. 선교에 대한 관념, 개념 자체를 나 말고 다른 사람이 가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나는 뒤에서 백업해 주는 것, 그것으로만 충분하다고 생각하는 거죠. 역할이 분리되는 거예요. 그런데 여러분, 오늘 말씀 다시 한번 보면요, 하나님께서 제일 첫 번째 하신 명령이 뭐라고요? 너희는 가서라고 명령하세요. 이 말씀에 근거하면 보내는 주체가 누굽니까? 예수님이십니다. 주님께서 가라고 명령하시는 거예요. 가는 사람은 누굽니까? 내가 되는 거죠. 요한복음 말씀을 보면요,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. 그렇다면 가든지 보내든지라는 이 구호가 하나님의 말씀에 더 부합된 구호가 되려면 우리가 가는 자가 되든지 보냄받은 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. 결국 둘 다 합쳐놓으면요, 그냥 가는 거예요. 그런데 이 두 가지 의미가 달라집니다. 가라라고 해서 순종해서 가야 되는 것이 우리에게 사명인데, 뒤에 보내는 자가 아니라 보냄받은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기 시작할 때 우리는요, 이때 우리를 보내신 목적에 포커스를 맞춰야 합니다. 왜 보내시는지에 대한 이유를 알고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주님께서 가라는 명령 뒤에 제자를 삼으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. 제자를 삼기 위해서 가고 그 안에서 세례를 주거나 가르쳐 지키게 하는 이 사명들을 감당하라고 주님께서 보내시는 거예요. 그러므로 우리는 갈 때 하나님께서 왜 나를 여기를 보내시나 라는 이 사실을 인식하고 가야 합니다.